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테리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요, 제가 어, 방송이 오늘 첫 방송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, 말을 좀 더듬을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 뭐 좀 플레이를 못하고 제가 게임을 잘 하지 못하고 또 현질까지 안 한 크리에이터이기 때문에 저는 좀 저의 방송이 재미없으시더라도 좀 구독과 좋아요는 꼭, 꼭꼭 눌러주시면 좋겠고요. 자, 오늘은 피젯 스피너 배틀이라는 게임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자, 제가 보통 그 방송을 하면 그 클라운, 클래시 로얄이나 씨오씨 아니면 마크를 할 텐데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해볼 겁니다. 뭐 플레이스토어에 플레이, 피젯 스피너 키우기나 뭐 피젯 스피너 배틀이라고 치면 나오니까 금방 찾으실 수 있을 거고요. 자, 제가 영상 설명란에 올릴 수도 있고 그 링크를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으니까 자, 그냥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제가 한 두 판 정도 플레이를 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은 이 피젯 스피너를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하는, 싸워서 하는 게임이고요. 피젯 스피너는 돈을 해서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돈으로 지금 다 풀어놨거든요. 다는 아니고 좀 많이 풀어놨는데 비싼 건 진짜 겁나게 비쌉니다. 진짜 엄청 비싸서 제가 뭐 다 푸는 날이 있으면 그때 꼭 방송을 찍어서 풀도록 하겠고요. 자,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지금 왼쪽 상단에 지금 보시면 자, 그 화이트처럼 좀 지워진 게 있죠? 그게 저도 잘 모르겠는데 좀 오류인가 봐요. 뭐 상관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자, 이게 단체전이 있고 또 개인전이 있는데 전 단체전을 주로 하기 때문에 단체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방 입장은 어떤 방이 하고 있을 때 들어가는 거고요. 방 생성은 처음부터 시작하는 겁니다. 그럼 방 입장 들어가도록 하겠고요. 자, 과연 일 등을 하면 보상이 더 커지고요. 별을 먹으면, 자, 우측 상단에 지금 있죠? 별, 순위가 저 점수는 모두 별입니다. 아, 지금 살짝 썩 이게 살짝 게임에 렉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빨리 해보도록 하죠. 제가 지금 이렇게 빨, 파란색이 막 테두리가 생기는 거는 대시를 해서 그렇습니다. 지금 그 세모표 두 개가 여러, 나란히 있는 그 동그라미가 대시 버튼이에요. 쿨타임이 있습니다. 이 도형들은 다 돈이 되고요. 상자는 또 상자를 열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거고, 상대를 죽이면 돈의 이 도형과 별들이 상, 상대가 먹은 별들이 전부 나오는 건 아닌 것 같고 좀 몇 개가 나오는데 저는, 아, 이분이 저를 지금 죽이려고 딱 오시네. 딱 틈을 보셨어요, 지금. 자, 이 초록색 상자가 가장 좋은 거고요. 빨간색 상자가 두 번째, 마지막은 일반 상자입니다. 초록색 상자가 두, 지금 여기서 나온 아이템들은 어떻게 쓰는지를 제가 잘 몰라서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제가 꼭꼭 보겠고요. 무료 선물 삼십만 원일 거예요, 아마. 네, 그만 삼십만 원도 진짜 적습니다. 지금 제가 레벨이 좀 높아서 레벨을 좀 많이 올린 상태죠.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단 이동 속도를 제 체험에 제일 계속 올려가지고 지금 굉장히 높거든요. 만렙이 찍었고 이동 속도만 백이 최대더라고요. 나머지는 다 백이 넘는데, 그리고 이 획득 골드 보너스와 오프라인 보상을 좀 올려주, 올려주시면 뭐 좀 더 키우기 그 쉽겠죠, 아마. 자, 일이 백이십 몇 개죠. 이분이 돌아가시려고 왔네. 어, 파랑팀 체력 색깔이 같으면 같은 팀입니다. 자, 제가 죽였고 모두 제게 되었습니다. 지금 체력이 없을 때 이 네모난 걸 먹으시면 체력이 늘어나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자, 별들이, 별들도 좀 먹어주고, 재밌게 플레이를 하시겠다 하면, 어, 아마도 재밌게 플레이를 하시겠다 하면 또 그 공격력을 올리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아, 댓글은요, 제가 자주 보니까요, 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, 궁금한 점 뭐 그런 건 다 달아주시면 제가 다 보고 댓글을 올리든 안 올리든 일단은 다 보고 올릴 수 있으면 최대한 다 올리는 걸로 제가 하겠습니다. 이 선물을 받으면 네, 이만큼 보상을 굉장히 많이 줍니다. 하지만 저것도 부족한 상태. 저, 지금은 레벨이 높아지면 굉장히 돈을 많이, 한번 업그레이드해도 돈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, 자, 제가 두 판 정도 한다고 그랬는데 지금 금방 끝나서 제가 fidget spinner 한 개만 더 풀고 오늘 방송을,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. fidget spinner 한 개만 더 풀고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fidget spinner는 딱히 능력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거, 마음에 드시는 거를 선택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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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과연 테리는 할 수 있을까요? 자, 제가 오늘 영상이 재미없더라도 그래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은 그냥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자, 오, 사, 삼, 이, 일. 아, 저는 지금 더키님 죽이셨어야 되는데. 상자에서 돈이 나오기를 바랍니다. 이게 로딩을 할 때 백육이라는 게 뜨더라고요. 어, 지금은, 아, 지금 fidget spinner를 살 수 있게 되었고요. 다음 fidget spinner는 바로 어떻게 생겼을까요? 아, 좀 평범하게 생겼죠. 저는 이거나 이거 아니면 이 드래곤을 자주 씁니다. 이 드래곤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 드래곤. 드래곤을 가장. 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꾹꾹 꾹꾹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럼 이만 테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만 뿅! Love it, love it.